그 녹차밭.
보성.
보성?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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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예요? 어디예요? 아!
우와, 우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아니, 손이.
아니, 너무 가운데 박혀 있어요.
아니,
잠깐만. 진짜 보성 가는 거야?
진짜로.
자, 전라남도 보성군입니다.
아니, 보성을. 진짜 보성을 가는 거야.
아, 나 몰라. 아, 아, 어떡해. 어떡해.
현실, 현실로, 현실로 돌아오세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야, 가시마. 보성이 녹차밭 아니야?
아, 진짜로?
네, 맞아요. 보성 아까부터 가고 싶다 했잖아요.
녹차밭.
보성.
보성?
보성. 맞아요, 아까 말했던 보성.
맞아요. 제가 그냥 놀러 가고 싶기만 했지. 여기서 가고 싶다고는 안 했어요.
진짜 갈 줄 몰랐네.